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10일 이재명 대통령 주재로 열린 국무회의에 참석해 3대 특검법에 대해 정치 보복으로 비칠 수 있다며 반대 입장을 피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채널A는 11일 국무회의에 참석했던 한 인사의 전언을 이용해 이 위원장뿐 아니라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했던 국무위원 중 다수가 특검법의 문제점을 지적했다고 밝혔습니다. 당시 국무회의에서는 국회에서 통과된 3대 특검법에 대한 심의 의결이 이뤄졌습니다. 보도에 따르면 김석우 법무부 차관은 3대 특검법의 위헌성에 대해 10분 넘게 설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에 이 대통령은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들은 뒤 참고하겠다는 반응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민주당은 이지혜 상근부 대변인 명의로 논평을 내 언론 보복의 장본인이 정당한 특검 수사를 정치 보복으로 매도하다니 실로 뻔뻔하다고 지적했습니다. 그러면서 3대 특검은 내란, 김건희의 국정농단, 윤석열의 수사 외압을 밝히기 위한 것이라며 이 모든 것을 눈감아주는 게 용서이고 화해인가라고 비판했습니다. 지금까지 위클리오늘 정치부 최영호 기자였습니다.